안녕 하세요. 정드림입니다. 네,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갑자기 촬영을 하게 되어서 오프닝을 못해서 이렇게 잠깐 음성을 녹음하고 있는데요. 제가 사는 곳은 지금 일본이에요. 일본에서는 V앱 라이브를 통해서 골든디스크를 볼 수 없어서 저의 친한 언니인 뚱이 누나가 영상통화를 <laughs> 통해서 아이콘의 무대와 아이콘이 이제 대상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음질이 굉장히 고르지 못하고 조금 정신이 없더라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지털 음원 부문 대상. 네, 대상 시상에는 수식어 무대여서 황찬민 씨께서
아, 진짜 너무, 아, 어떡해, 내가 떨린다.
아, 너무 불안한데. 어떡해.
난 울 것 같아. 난 백방
저 절대 안 울 거예요. 전 절대 안 웁니다.
아,
아, 어떡해.
나 제발.
어떡해!
어떡해. 아,
끝까지 나 오늘 참 못 잘 것 같아요. 나 진짜 나 대상 가수랑 이틀 동안 함께 할 건데 어떡해.
지금까지 진행의 이승기, 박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준의 귀만 보여.
막곡으로 우리가 함께 울었어.
다리가 풀렸나 보여. 어떡하지? 동네방네 다 소리치고 싶다. 나 이런 가수 팬이라고. <laughs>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이런 가수라고. 어떡해. <laughs> 어떡해. 너무, 너무 좋아. <laughs> 그만 울고 우리 내일을 위해서 이제 울지 맙시다. 내일도 어차피 우리 울걸요? <laughs> 애들이 미안하다 고맙다 한마디 하면 팬들 <laughs>
응.
<laughs> 어떡하지? 아니 이게 촬영을 계획하고 찍은 게 아니라서 어떻게 지금이라도 뭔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항상 아이콘이 이제 팬분들 덕분에 받았다고 말하는데 진짜 아니에요. 이거 그냥 다 아이콘이 잘해서 여기까지 온 거고 아이콘이 잘해서 상을 받은 거니까 좀 더, 아, 나 잘했다 이렇게 내 자신한테 감사하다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더 가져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또 콘서트에서 분명히 팬분들 덕분에 좋은 상 받았다 이러면 바로 팬들 눈물 각인데 팬들이 해준 게 뭐 있다고. 또 이렇게 좋은 상, 큰 상 받은 거 너무너무 축하하고 내일 콘서트에서 같이 흔들어 제껴봅시다. 언니 덕분에 영광의 순간을 함께 했어요. 고마워요.